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본문 말씀은 잠언 7장 1절에서 9절이고요. 제목은 지혜의 말, 호리는 말입니다. 지혜 선생인 부모는 아들에게 교훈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교훈입니까? 1절에 보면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계명은 올바른 모든 것의 총합을 이루는 말입니다. 이 계명을 간직하라고 합니다. 간직하라는 말은 마치 보물처럼 숨기고 비축한다는 뜻입니다. 계명을 간직하라는 말과 유사한 표현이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무슨 뜻입니까? 계명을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듯이 그렇게 끼우라는 겁니다. 즉 몸의 일부분처럼 여기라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계명을 마음판에 새기라고 했습니다. 마치 돌판에 하나님의 법을 새기듯이 마음판에 기록하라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인 계명, 명령, 가르침을 몸과 일체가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생활화하라는 것입니다. 지혜 없는 삶은 그 자체로 어둠의 삶이고 죽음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지혜를 생활화하다 보면 지혜가 쌓이게 됩니다. 입이 기억하고 손이 기억하고 마음이 기억합니다. 그러다 보면 삶이 환해집니다. 인생이 빛나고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2절의 말씀처럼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며 지혜를 따르는 것입니다. 눈동자처럼 소중하게 귀하게 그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살게 됩니다. 2절에 내 계명을 지켜 살며, 이 말씀은 내 계명을 지켜라 그러면 살 것이다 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지키면 삽니다. 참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삶으로 번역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밑줄을 긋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밑줄을 그을 수 있기 바랍니다. 말씀이 삶이 되고 삶이 말씀이 되는 해석학적 순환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풍성하고 복된 생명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 묵상 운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말씀 묵상을 숙제하듯이 넘기지 말고 되뇌어 가슴에 새기고 영혼 깊이 간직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나와 주님이 깊은 연합과 일치를 이루어 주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봅시다. 4절에서는 지혜를 누이라고 하며 명철에게는 친족이라고 부르라고 했습니다. 고대에서 누이는 단지 여자 형제를 일컫는 말이 아니라 열렬한 연애 감정을 표현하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때문에 누이는 신부라는 말로 바꾸어서도 됩니다. 따라서 지혜를 마치 사랑하는 여인을 찾듯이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혜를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또 명철을 친척이라고 부르라고 했는데요. 명철은 통찰력, 통찰력 있는 말을 뜻합니다. 이 명철을 친척이라고 부르라는 것은 명철과 가까이 지내라, 친밀하게 지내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지혜와 명철은 정보가 아닙니다. 지식이 아닙니다. 지혜는 인격입니다. 하나님의 인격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따라서 지혜를 떠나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고 그것은 영적인 간음을 저지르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지혜와 명철을 사랑해야 합니다. 가까이 해야 합니다. 나의 배우자처럼, 나의 가족처럼, 친척처럼 아끼고 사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사랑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아닙니까? 그것이 참으로 지혜롭고 명철한 삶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더 알아가고 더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5절을 봅시다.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말씀을 간직하고 지혜를 사랑하면 그 말씀과 지혜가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한다는 것입니다. 잠언 1장부터 7장까지 음녀에 대한 경고가 무려 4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2장에서는 죽음에 이르는 음녀의 길, 5장에서는 음녀에게 빠지는 사람의 경제적 손실, 6장은 음녀에게 빠지면 그 남편의 분노로 목숨을 잃을 수 있음에 대한 경고, 이제 7장은 뿌리치기 힘든 음녀의 매혹적인 유혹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음녀란 창녀가 아니라 가정을 가진 여자, 유부녀를 뜻합니다. 따라서 남자들이 빠질 수 있는 간음, 성적인 유혹을 말하는 것이지만 넓게 본다면 음녀는 인간 안에 가지고 있는 그릇된 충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6절 이하부터는 지혜 선생이 1인칭 화자가 되어 창가에서 지혜 없는 젊은이를 목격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젊은이는 어리석은 젊은이였습니다. 지혜가 없는 철부지였던 것입니다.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녀의 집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길은 우연히 간 길이 아닙니다. 익숙한 길, 잘 아는 길을 간 것입니다. 이 젊은이는 우연히 가다가 유혹에 빠진 것이 아니라 유혹을 받고자 그 길에 들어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다니는 대로를 벗어나 음녀가 살고 있는 골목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9절에 보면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서였습니다. 밤은 감성의 시간, 성찰의 시간, 정리의 시간, 창조적인 시간이기도 하지만 밤은 유혹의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어리석은 젊은이는 밤의 유혹에 걸려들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즘 나를 끌어당기는 어둠은 무엇입니까? 별일 없을 거라고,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둠으로 옮기는 그 몇 걸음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죄와 위기에 빠질지도 모릅니다. 거기에서 돌아서십시오. 관심을 끊으시기 바랍니다. 그 유혹을 벗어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 힘써 말씀을 묵상하고 삶의 모든 순간에 말씀이 심어준 지혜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유혹의 말에 넘어지지 말고 지혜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